안녕하십니까. 로또 1등입니다. 오늘 10월 7일 수요일 우리 로퍼님 로또 1등 행운번호 조합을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로또 1등 조합 시스템은 끝자리, 그래서 끝수를 분석을 통해서 이렇게 조합을 생성시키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뭐 참고하실 필요는 없고요. 하지만 로또라는 게 또 행운이 따라야 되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보통 30초에서 50초, 1분 이내로 조합기를 발생을 시켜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조금 길어질 것 같습니다. 왜? 오늘 제가 지난주에 좀 당첨이 돼서 오늘 좀 이벤트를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로또 1등 조합기가 좀 이렇게 생성을 하고 있는데 이 조합 중에 반자동이 있습니다. 뭐 예전에도 이렇게 반자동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1, 3, 29 돼 있는데 숫자가 없는 곳이 있습니다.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부분. 그래서 반자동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한 5개 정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선착순으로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그 맞추신 선착순 3분에 대해서 제가 932회 때 여러분들께서 10게임 구매하실 수 있도록 각 10,000원을 좀 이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이메일 주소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 그 개인정보 유출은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메일로 맞추신 분에 한해서 제가 일단 선착순 3명 그 반자동이 포함된 거 5개 맞추신 분한테 일단은 누구누구라고 하면은 이메일로 여러분들 계좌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 주에 이렇게 10게임 구매할 수 있도록 각 10,000원씩을 계좌로 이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로또 1등 항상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이 조합기보다는 다른 그 분석 영상에 있는 그 부분들 더 많이 참고하시고요. 그래도 이 나름대로 이 로또 1등 조합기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 반자동이 한 5개 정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요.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 로또 조합기는 이렇게 올 수동도 되어 있지만 가끔 가다가 이렇게 그 행운의 반자동, 여기 나타났습니다. 동그라미 사라졌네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반자동이 <laughs> 포함되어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찾으셔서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선착순 3명 맞히신 분에 한해서 제가 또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그분들만 그 이메일로 계좌번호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제가 이번 주 금요일 날 넣어 드릴 테니까 토요일 날 10장 10,000원 이렇게 구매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로또 1등이었습니다.